과거의 몸으로 미래로 나아갈 순 없다. 미래는 예측이 불가하고 어떻게 펼쳐질지 몰라 불안할 수 있으니 가장 좋은 곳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내 과거의 기억들이 내 몸 안에 있다는 것은 무슨 말이며, 그럼 또 내 과거의 몸으로 미래로 갈 수 없다는 것도 무슨 말인가? 요가에선 이런 게 있어요. 제 자신이 요가를 수련해 오면서 어, 자주 경험을 해봤던 그런 것들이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지도를 할 때 요가 클래스에서 수련생분들도 경험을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어떤 자세들이 다가올 때 자기가 좀 되게 잘 안 되는 자세가 있고요. 또 그 자세를 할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가 막 오거나 어떻게 하면 저 자세를 빨리 피해갈 수 있을까, 이런 막 불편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더 심한 경우는 그 자세 안에서 막 무서워요. 덜덜덜. 막 두렵습니다. <laughs> 정말로 그래요. 음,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느끼고 싶지 않은, 이게 마주하고 싶지 않은 그런 불쾌감, 불편한 감정이 떠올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내가 살면서 막 다시는 느끼고 싶지 않은 막 자존심이 극도로 막 상하는 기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막 멸시당한 것 같은 기분, 또는 막 따돌림을 당해서 나 혼자 굉장히 소외감을 외롭게 느꼈던 기분, 아니면 너무너무 처량하고 슬프고 막 어떤 정말 비극적인 느낌이 오는 거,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면은 다시는 느끼고 싶지 않은 거죠. 우리가 언젠가 살면서 경험했던 그런 기분들, 느낌들을 꼭꼭꼭 억눌러 놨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억눌린 것들은 사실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몸 안에 다 숨어 있습니다. 이제 평소에는 그런 것을 모른 척하고 살다가, 아니면 최대한 피해서 살다가 몸을 쓰기 시작하면은 건드려지는 순간이 옵니다. 특히나 요가같이 아주 섬세한 자세를 해야 되는 운동은 더욱더 건드리거든요. 이제 그럴 때마다 미주신경을 통해서 어떤 화학 전달 물질이 우리한테 불편한 감정을 전달하려고 시작하는데, 우리는 그때 늘 도망을 갑니다. 운동을 안 하는 경우도 도망을 갑니다. <laughs> 생각으로 도망을 가죠. 아, 몰라 몰라, 생각하기 싫어. 아, 몰라, 모른 척. 그러면서 갑자기 막 다른 바쁜 일을 하고 게임을 찾고 술을 찾고 바깥에 뭐 막 사람을 만나야 되고 하는 어떤 외부적인 활동에 의식을 보내버리고 나의 내면은 회피합니다. 그렇게 몸 따로 마음 따로, 내 마음이 몸에 머무르지 못하고 몸은 여기 있고 마음은 저기로 둥둥 떠다니는 몸 따로 마음 따로의 삶이 이어지네요. 그래서 내 마음은 이렇게 움직이고 싶은데 몸은 명령을 듣지 않습니다. 통합되지 않고 따로따로 놀고 있기 때문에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내가 의도한 움직임, 자세 안에서 결국은 편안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몸과 마음이 따로 놀지 않고 가까워지려면은 그 연결해줘야 되는 어떤 도구가 필요하잖아요. 그 도구가 바로 호흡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직 초보라 막 숨이 많이 찬데요. 숨을 좀 더 튀기 위한 그런 움직임, 러닝 즐겁게 했고요. 물론 요가도 했습니다. <laughs> Practice, practice, practice. <laughs> 오직 반복. <laughs> 반복하지 않으면 이 신경 패턴이 바뀌지가 않네요. 반복이 답이고 연습이 답이다.